안녕하세요. 수영선수 백승호입니다. 오늘은 접영 영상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자유형 장거리 선수이고 자유형은 제가 좀 지식이 있어도 접영에 관해서는 저보다는 접영 선수인, 선-, 접영 선수인 제 후배나 제 친구들이 더 잘 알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후배이자 그리고 이백 미터 한국 신기록 보유자였었고 그리고 백 미터의 오십삼 초 빵 전국체전 메달도 많이 석권했었고요. 그런 선수를 제가 초빙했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재능 기부도 하고 이제 접영을 조금 더 쉽고 그리고 간편하고 편하고 그리고 빠른 접영을 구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 후배 유규상 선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인천시청 수영선수 유규상입니다.
저를 통해서 제 유튜브에 참여해서 여러분들한테 재능 기부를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 친구가 수영도 잘하고 그리고 접영도 쉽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코칭 능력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초빙했는데요. 한번 좋게 봐주시고 재밌게 접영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승호 형 유튜브 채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제가 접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보다 더 접영도 잘하고 그리고 진짜 접영 선수인 제 후배 유규상 선수한테 접영 영상을 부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접영 드릴이나 접영 빨리 했을 때 그리고 또 접영 킥 뭐 이런 타이밍에 대해서 제가 물어봐서 그 선수 영법을 토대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영상은 발차기, 접영 킥에 대한 영상인데요. 손은 고정을 해요. 킥판을 잡고 있으니까. 그러면서 가슴을 대각선으로 눌러주는데 이 대각선으로 눌러준다는 말은 이 킥판을 잡고 물속 대각선 사십오 도 방향, 약간 킥판을 안 잡았을 때 시선이 고정되는 그쪽 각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더 수월하실 것 같아요. 그렇게 가슴을 대각선으로 눌러주면서 허벅지 그리고 발목 발등으로 물을 눌러주는데 물 밑으로 눌러준다는 생각도 하지만 물을 뒤로 밀어낸다는 느낌을 가지시면은 조금 더 접영킥을 찰 때 편하고 그리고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많이 들 거예요. 이때 머리가 같이 많이 움직이시거나 그러면은 흔들림이 많아서 전달이 잘 끊기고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킥판을 잡고 계신 손과 머리는 조금 고정하시고 가슴 대각선으로 밀어낸 후에 눌러준다는 후에 그 다음 허벅지 그리고 발목 발등 순으로 물을 누르기도 하지만 뒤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참, 찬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고 편하게 접영킥을 차실 수 있을 것 같아요.